핵심 내용만 집중해서 배우는 Power Grammar.
Chapter 15. 가정법. Unit 1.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가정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아, 가정법 진짜 싫은데 막 이러고 있죠. 우리 친구들이 정말 많이 싫어하고 힘들어하는 부분이에요. 사실 문제로도 많이 출제가 되는 부분이라서 정말 제대로 이해하고 공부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가정법은요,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면 절대 틀리지 않을 겁니다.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확실히 개념부터 여러분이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한번 제대로 이해되면 절대 틀리지 않습니다. 자, A의 가정법 과거부터 가볼게요. 가정법 과거의 개념과 형태를 먼저 보겠습니다. 교재 설명을 잠깐 보세요. 가정법 과거는 현재의 사실에 반대되거나 미래에 일어날 가능성이 희박한 일을 가정하거나 상상할 때 쓴다라고 있죠. 자, 그럼 선생님이 질문하겠습니다. 현재의 사실에 반대된다고 했죠? 그럼 현재 시제를 쓸 수 있을까요? 아니죠. 자, 두 번째. 가능성이 희박한 일을 가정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현재 시제 쓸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왜 못 쓸까요? 현재 시제를 쓴다는 것은 충분히 현재의 사실이 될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현재와 반대되거나 가능성이 적은 일을 가정한다는 것은 현실이 될 가능성이 그만큼 적거나 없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현재 시제를 쓰지 않는 거예요. 그럼 무슨 시제를 쓸까요? 과거 시제를 쓰는 거예요. 현실과는 좀 거리가 먼 과거 시제를 쓰는 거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해됐습니까? 계속해서 앞으로 선생님이 설명드릴 거예요. if절의 시제를 한번 보세요. 과거 시제 맞죠? 왜 과거라고요? 현재가 되기 힘드니까. 주절의 시제를 보세요. 조동사의 과거형 뒤에 동사 원형 나와 있죠. 우리말로 해석하면 if절은 뭐뭐 한다면, if절에 과거 시제가 나왔다 그래서 뭐뭐 했다면이라고 해석하는 게 아닙니다. 과거 시제를 쓰는 이유는 그만큼 현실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현재가 되기 힘들기 때문에 현재 시제 대신 과거 시제를 쓰는 거라고 그랬어요. 우리말 해석은 뭐뭐 한다면, 주절은 뭐뭐 할 텐데, 이런 느낌이에요. 문장을 보겠습니다.
If we had enough money, we would buy the mansion. 우리가 충분한 돈이 있다면 그 저택을 살 텐데. 자, if절의 동사는 had입니다. 과거 시제죠? 그러면 지금 상황은 어때요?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다는 건가요? 아니죠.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저택을 살 건가요? 못 사죠. If절과 주절의 동사를 일치시켜야 됩니다. 시제 일치시켜야 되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부분이 어법 시험으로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이에요. If절의 시제도 과거, 주절의 시제도 would, 그쵸? 과거 맞죠? 일치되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 이 문장을 현재의 사실로 표현한다면 밑에 문장이 되겠죠. As we don't have enough money, we can't buy the mansion. 이렇게 말이에요. 이렇게 가정법 문장을 현재 직설법으로 바꾸는 문제 역시 학교 내신 시험에서는 출제될 수 있습니다. 문장을 하나 더 볼게요. 내가 만약에 새라면, 이런 문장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If I were a bird, I could fly up to the sky. 내가 만약 새라면 저 하늘 위로 날아오를 텐데. 그런데 여러분, 내가 새가 될 수 있나요? 없죠. 그래서 if I am a bird라고 쓸 수는 없는 거예요. Were를 씁니다. Was는 안 되냐고요? 얼마든지 회화에서 가능합니다. 괜찮아요. 중요한 건 과거 시제라는 거죠. 그래서 주절의 조동사가 can이 아닌 could로 온 겁니다. 시제일치 되고 있죠? 어렵지 않아요. 아래에 were 대신에 구어체에서 was를 쓴다는 내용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B, 가정법 과거 완료로 갑니다. 이건 가정법 과거보다 문제로 훨씬 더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에요. 정확한 개념부터 다시 갈게요. 가정법 과거에서 if절에 왜 현재 시제 쓰지 않는다 그랬죠? 현재 시제를 쓴다는 것은 현재의 사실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런 상황이 아닌 거잖아요. 지금 가정법 과거는요. 그래서 if절의 시제를 과거 시제로 쓴다고 했습니다. 그럼 가정법 과거 완료도 똑같아요. 자, 과거에 일어난 일을 단순하게 진술할 때는 우리 무슨 시제 쓸까요? 맞아요. 그냥 과거 시제 쓰면 됩니다. 자, 그럼 과거에 일어난 일을 정반대로 가정할 거예요. 그때도 과거 시제를 쓸 수 있을까요? 과거 사실의 정반대인데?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시제를 쓰느냐? 과거에서 더 떨어진 시제, 현재로 넘어올 수는 없죠. 그래서 과거에서 과거로 한 번 더 간 시제, 즉 대과거 또는 과거 완료 시제를 쓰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if절에 had 플러스 pp를 썼어요. 과거 완료 시제를 썼습니다. 그러면 주절의 동사의 시제 일치를 시켜줘야 되잖아요. 맞죠? 그런데 if절에 had 플러스 pp니까 had에도 과거처럼 보이고 pp도 과거 분사니까 과거의 느낌이 드러난다는 거죠. 그러면 주절에 역시 과거처럼 보이는 것을 두 개를 써줘야 되는 거예요. 일단 조동사를 과거로 써줘야 되겠죠. 그 뒤도 중요합니다. 그냥 동사 원형이 아닌 have 플러스 pp를 쓰는 거예요. 즉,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것은 if절에 had 플러스 pp를 쓰고 시제 일치를 위해서 주절에는 조동사의 과거형, 일반적으로 would가 가장 많이 나오니까 would have pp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 공식이 이해가 되나요? 문장을 보겠습니다. If you had told me about the problem, I could have helped you. 만약 네가 내게 말했다면 그 문제에 대해서 내가 너를 도와줄 수 있었을 텐데. If절에 had told가 나왔습니다. 우리말은 말했다면 정도 되겠죠? 그럼 과거의 사실은 말을 했나요? 말을 하지 않았죠? 그래서 내가 너를 도와주었나요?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을 과거 사실로 표현한다면 아래처럼 쓸 수 있겠죠. As you didn't tell me about the problem, I couldn't help you. 어때요? 괜찮나요? 문장을 더 보겠습니다. If John hadn't spent the money, he would have saved $50. 만약 존이 그 돈을 쓰지 않았다면 그는 $50를 저축했을 텐데. If절의 시제가 hadn't spent 이렇게 나와 있어요. 쓰지 않았다면. 그러면 과거의 사실은요? 썼다는 거죠. 주절을 보세요. Would have saved. 해석하면 저축했을 텐데. 그럼 과거의 사실은요? 저축했어요? 못했습니다. 이게 바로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거예요. 자, 조건을 나타내는 if에 대한 설명을 보세요. 가정법과 단순 조건문을 구별하라고 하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단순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if절로 표현하는 겁니다. 자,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표현하는 거니까 당연히 무슨 시제가 가능하겠어요? 그렇죠. 현재 시제가 가능하다는 거죠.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해되나요? 문장을 보겠습니다.
If I receive my allowance, I will buy a new computer. 만약 내가 용돈을 받으면 새 컴퓨터를 살 것이다. 용돈을 받는 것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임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한 가지 더 주의해야 할 것은 이 경우에 if 시제에서 미래로 쓰면 안 된다는 거죠. 그쵸? 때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에 현재를 쓴다. 여러 번 우리가 공부를 했잖아요. 현재 시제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만약 이 문장을 가정법 과거로 쓴다면 If I received my allowance, I would buy a new computer. 내가 용돈을 받는다면 새 컴퓨터를 살 텐데. 자, 이 경우에는 if절에 received라고 과거 시제를 쓰고 있어요. 이건 무슨 말인가요? 가능성이 낮다는 거죠. 맞죠? 그래서 주절의 조동사도 will이 아니라 would를 쓰고 있는 겁니다. 시제 일치를 위해서. 이해되고 있나요, 여러분? 가정법 과거 완료도 충분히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알겠죠? 자, C로 가서 혼합 가정법이라는 것을 한번 볼게요. 말 그대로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가 한 문장에 같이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요. if절에는 had 플러스 pp를 씁니다. If절에 had 플러스 pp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 배웠던 거죠. 우리말 해석은 과거에 뭐뭐 했더라면. 그런데 주절에서는 조동사의 과거형 뒤에 바로 동사 원형이 나와요. 이거는 우리가 가정법 과거에서 봤던 형태죠. 해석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뭐뭐 할 텐데. 이해돼요? 즉, 과거에 뭐뭐 했더라면 지금 뭐뭐 할 텐데 라는 표현입니다. 충분히 가능하겠죠. 그런데요, 이 경우에는 보통 단서가 있어요. 지금이라는 느낌이 들거나 now, today 등의 현재 상황임을 나타내 주기 때문이에요. 자, 문장을 볼게요. If I had taken the pill, I wouldn't be sick now. 내가 만약에 약을 먹었더라면 지금 아프지 않을 텐데. 지금 아프지 않을 텐데. If절의 시제는 had taken이에요. 그러면 약을 먹었더라면, 이 말은 과거에 사실은 약을 먹었습니까? 먹지 않았습니까? 먹지 않았다는 말이죠. 그래서 주절의 시제를 보면 wouldn't be 이렇게 쓰면서 현재 상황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now가 있죠. 이게 힌트라는 거예요. 사실 이런 혼합 가정문은 가정법 과거나 가정법 과거 완료에 비해서 등장하는 경우가 사실 많이 적어요. 그리고 나올 때 보통 now나 today 같은 그러한 힌트들이 함께 눈에 보인다는 점에서 그렇게 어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알겠죠? 충분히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느냐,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어때요? 가정법 개념 확실히 알고 나니까 조금은 쉬워졌죠? 이번 시간에 배웠던 핵심들 간단하게 정리합니다. 핵심 포인트 1번. 가정법 과거는 if절에 과거 시제 동사를 쓰고 주절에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쓰는 형태입니다. If절에 과거 시제를 쓰는 이유는 현재와 반대이거나 일어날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현재 시제를 쓰지 못하므로 현실과는 거리가 먼 시제인 과거 시제를 쓰는 겁니다. 주절에 would와 같은 조동사의 과거형이 오는 이유는 시제를 일치시키기 위해서입니다. 2번 가정법 과거 완료는 if절에 had 플러스 pp를 쓰고 주절에 would have pp처럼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have pp를 씁니다. If절에 had 플러스 pp를 쓰면 과거의 사실이 아니라 그것의 정반대 상황이 되므로 과거 시제를 쓰지 않고 대과거인 had 플러스 pp를 쓰는 겁니다. 주절과의 시제 일치를 위해서 주절에는 would have pp를 쓰는 겁니다. 우리말 해석은 과거에 뭐뭐 했더라면 뭐뭐 했을 텐데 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예요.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의 기본적인 개념을 다시 한번 여러분이 머릿속에 꼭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